뻗으면 공이 어떻게 가?
위로 직선으로.
공이 어떻게? 그래서 맞고 난 다음에 힘을 이렇게 빼면 안 돼. 응? 쳐서 앞으로 넘겨줘야 돼. 그러면은 공 회전이 걸리면서 펜스 앞에서 잡힐 게 하다가 탁 가서 넘어간단 말이야. 알았어?
네.
어디로 쳐야지 홈런이 나오지?
위로.
위로 쳐야 돼, 그지? 근데 스윙을 밑에서 이렇게 위로 친다 그러면은 공이 어떻게 가는지 알아? 뿡 가다가 펜스 앞에 잡히는 거야. 알았어? 티 배팅은 여기에 맞춘다 생각. 이 밑으로 가면은 홈런이 절대로 안 나와요. 이 위로 가야 돼.
할 수 있다.
우리가 친구다.
오, 좋아.
조금 당기는 중이야. 시합 때는 당겨, 자연적으로 당겨치기 때문에 연습 때는 약간 센터 중심으로 쳐야 돼.
네.
여기 치면 여기 쳐야 돼.
오,
그렇지. 그렇지.
와, 나이스.
오케이.
저기 별로야.
아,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은데, 좋은데. 잘 봐. 배팅은 하체를 쓸 때 그냥 허리를 튼다고 틀리는 게 아니야. 우타자들은 오른쪽 골반, 좌타자들은 여기 왼쪽 골반으로 이걸로 공이 오면은 이걸로 때린다는 생각으로 허리를 회전을 틀어야 돼. 그냥 훅훅 이렇게 치면 홈런이 안 나와. 왜냐하면 스피드가 안 생기기 때문에. 골반으로 이 공을 때린다 생각하고 탕 생각하고 이렇게 때려줘야 돼. 오케이?
와, 와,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왜 안 쳤어? <laughs> 그래? 좌타자는 오른쪽 발 앞에.
네.
여기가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포지션이야.
네.
우타자는 반대로 왼쪽 왼발 앞에. 여기서 이렇게 치면 어떻게 돼?
밀리.
밀리지? 프로야구 선수들은 힘이 있어서 이렇게 맞, 맞아도 앞으로 뻗어 나갈 수가 있어. 근데 너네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면은 뿅 다 내 플라이야. 몸이 가면 안 된단 말이야. 배시 나가야 돼. 알았지?
네.
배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오케이?
네.
맞, 맞아서 이렇게 가자. 서로 맞아서 이렇게 가면 돼. 그래서 공을 맞고 난 뒤에 힘을 더 써야 돼. 그래서 이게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고 앞으로.
아, 이렇게.
그냥 맞는 포인트를 여기 쳐서 이제 스피드를 줘야 돼. 그래서 원래 이런 원리, 이런 원리. 그래서 공이 배트가 공보다 밑으로 가야지 위로 가니까. 그렇다고 이거를 밑에서 위로 쳐가지고 공을 띄운다는 생각하면 안 돼. 반대로 레벨 스윙으로 와서 공의 각도를 맞춰가지고 공을 띄워야 돼.
각도를, 각도를 통해서.
각을 통해서 띄워야 돼. 밑에서 스윙의 궤도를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 내가 생각하는 타격 이론은. 다른 코치님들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 같은 이러면은 그냥 이제 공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이렇게 안 넘어갈 것 같은데 가다가 그냥 밖에서 넘어가는 거야. 타구 스피드도 보통 이제 홈런 치려 그러면은 그렇죠.
네. 네.
지금 같은 그 드라이버가 돼가지고 다 땅으로 가요. 내가 생각하는 스윙 반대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공의 스핀을 좀 먹여서 스윙 궤도를 레벨 스윙으로 가서 공을 누르면서 팔로 스로를 길게 하면은 공이 끝에 힘이 가니까 이제 밀어치는, 밀어서 홈런 치는 타자들은 이렇게 쳐야 돼. 밀어서 홈런 치는 타자들은 이렇게 손목이 낮아서는 절대로 못 홈런. 그러면 공이 가다가 마지막에 휘지, 반대로.
아,
반대로 손목이 살아있으면은 끝에 줘서 반대로 공이 저 좌타자들의 레프트 스탠드로 가다가 파울이 될 것 같으면서 그대로 떨어져서 홀 때만 홈런. 이게 아주 기본적인 타격.
아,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아.
가슴이 먼저 들어봐라. 조금만 있잖아. 조금만 준비하는 시간을 길게 느껴. 그렇지. 조금만 너무 이게 이게 왔다 갔다. 길이 줄었잖아. 이게 이게 노가 있을 때, 노가, 노가 있을 때 이렇게 하지 말고 노가 있을 때 쭉 받치고 있어야 돼. 노가 있을 때 나가면 안 되잖아. 오, 기다려. 계속 왜 하냐? 이거 다 지금 여기서 맞는 거야. 아, 중심에 안 맞추는데. 아. 말을 해야 맞춰? 아니다. 신성해 봐라. 여기까지 쭉 당겼어. 쭉 당겼으면 이런 턴을 가지고 쭉 당겼으면 여기서 왜 치는 거야? 그럼 이거를 왜 길게 하냐? 그냥 저거를 좀 같이 여기서 좀 가서 이런 턴, 이런 턴, 이런 턴. 그래서 여기 아니야. 좀 잘 저기 좀 눌려. 아니, 잘 당기는 거야. 여기 치고 발을 조금만 늦게 주고 빨리 좀 길게. 아, 아주 좋다. 손 위치는 어떤 거야?
지금 말씀 이게 이게 좀 세는 게 날마다 좀 틀리다 해야 되나?
응. 근데 저기 가면 여기 있을 때는 해봐. 백스윙. 여기 있지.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 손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어, 여기 딱 있으면 돼. 이렇게 여기 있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스타일.
내 같은 경우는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진짜 수비도 괜찮고 방망이도 잘 쳤어. 근데 삼 학 고삼병 걸려가지고.
고삼병.
응.
아, 스윙 이뻐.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치면 되는데 더 잘 치려고 주 땡기면 그렇지. 딱 공이 오면 공이 와서 만나는 생각하고 기다려야 돼. 그렇지. 지금 어, 좋네. 왜 경기 때는 안 나오나, 시합 때는? 좋은데. 어, 좋은데?
그럼 시합 때 안 나오는 이유가 뭐라고?
욕심. 보여주기 위한 스, 과도한, 과도한 스윙. 이렇게 날아오는 공을 정확하게 친다 생각하면 충분히 칠 수 있는 스윙이고 정타도 잘 치는데 스카우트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욕망? 보여줘야 난 좋은 데 간다. 이런 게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기본기가 잘 돼 있으면 되거든. 그래. 안타코스가 제일 많은데 어디야? 그래, 피자 옆으로만 치면 되잖아. 주자 없을 때는 피자 옆이고 주자 일 루 있을 때는 일 루 옆이가 제일 넓어. 일, 이 루 사이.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있으면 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
은퇴 우리 알았다.
그런 것도 좀 빠지잖아. 연습 때는 딱 쳐가지고 라이트 앞에 딱 칠 수 있는 연습을 해놔야 돼. 스트라이크면 어떻게 치노? 엄청 좋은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윙인데? 다 정타에다가 다 방향 좋게 치고.
오늘 그 오늘 날 잡은 것 같은데?
좋았어. <laughs>
에? 아닌데, 이런 느낌 아닌데?
평소에, 평소에 긴장 안 하고 한 거 아니야?
그래, 그게 지금도 늦었지만 그게 더 좋아. 빠른 거보다 빨라갖고 플라이 치는 의미 없어. 네가 지금 받아서 쳤기 때문에 늦어도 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때 피처 좋았거든, 경남에. 그때 타격 일 위 받았었거든.
기본기 잘 돼 있어.
그 이후로 애가 좀 잠수복이고 계속.
자신감 가지고 이제, 어? 알겠지? 그런 자신감이 형님 거만해지라는 게 아니고 기본기가 잘 돼 있으니까 욕심 부리지 않고 우중간, 뭐 좌중간, 피차 옆에 치겠다 생각하고 타석에 들어가면 오버스윙 없으면 자주 잘 칠 거야. 네가 더 보여주려고 세게 치니까 팔이 안 나와서 늦는단 말이야. 더 가볍게 친다 보면 팔이 더 잘 빠져. 알겠지? 거포 어디 있노? 너 팀 거포 누구?
얘가 그래도 제일 고프지, 지금 홈, 그 이제 얘 같은 경우도 작년, 작년 같은 경우 사, 사 할 육 분 치면서 홈런도 많이 치고 했었거든.
아, 보자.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초반에, 어, 초반에 홈런 두 개 치고
그래도 거칠다. 이게 빠르긴 빠른데 거칠어. 변화구를 못, 딱 못 칠 폼이야. 너무 급해. 기다려서 때리는 게 아니고 그냥 거칠게 나가버린다, 얘가. 좀 더 부드럽게 기다려야 타고. 네가 나갈 준비만 하면 되는데, 근데 공이 그냥 나가버리니까 힘을 실을 수 있지만 정확성은 떨어지는 거야. 네가 모르는 사람한테는 직구 던지면 타이밍 맞겠지. 근데 네가 좀 잘 친다는 걸 알면 니한테는 공 안 줘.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얘는 좀 이제 스트라이드가 좀 빠른 이유가 밑에 순발력이 좀 많이 떨어져. 지가 이게 턴이 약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빨리 그냥 쫓아다니는.
아, 여기만 있으면 잘 치겠는데. 손목에, 손목 돌리는 힘은 좋은데.
맞으면, 항상 말하지만 맞으면 하면 안 맞는데 그게 문제지.
맞으면 그냥 가지. 그래, 안 맞게 던지는데 뭐. 맞잖아. 니한테 누가 맞게 던지주나? 니도 잘 칠라지. 투수 니한테 안 맞을라 할까, 이가. 근데 그 공 하나 오는 one time 스윙만 연습해갖고는 안 돼. 직구가 뭐 사 계속 던져주나. 연습할 때 더, 니가 지금 빨리 쳤으면, 아, 이번엔 좀 늦어서 밀어 쳐봐야지. 연습도 해야지. 그래야지 좀 더 여유가 생길 거 아니야. 딱 들어서 던질 때 나가, 딱 나가, 나갔다 섰다 쳐봐봐. 원래 치는데 치는데, 아, 딱 쳐봐봐. 해봐. 봐봐. 그러니까 타이밍 하나도 못 맞춰. 봐봐. 찍어놨어도 기, 공이 올 때 기다려야 되는데 찍어놨으면 벌써 급하잖아. 공이 온단 말이야. 네가 안 나와도 공이 지나갈 스트라이크잖아. 조금만 더 뒤에 있어. 음, 몸. 변화구 친다 생각하지 말고 직구 친다 생각하고 찍으라고. 찍어서. 그렇지. 근데 힘이 좋다. 조금만 그런 연습만 하면 타율도 더 올라가고 정확성도 올라간단 말이야. 직구만 안 던져줘. 특히 프로 가면. 그냥 고등학교 때는 직구 좀 변하고 네가 잡아놓고 칠 수 있는 타이밍이 돼야 돼. 정, 정타도 잘하네. 근데 자꾸 감겨서 맞으면 안 돼.
감독님 이거에 약간 좀.
좋아. 어, 좋다.
공 잘 때린다. 어, 네.
야, 손목 힘 좋네. 좋다. 타사에, 타사에 조금만 여유만 가지면 되겠다. 그냥 마음가짐은 어떻게 하면, 어, 나 스윙 빠르니까 좀 더 여유 가져야지. 이런 생각만 해. 안 백해야지 이거 아니고, 어, 나 스윙 빠르니까 뭐 던져라. 여기까지 온나. 요거만 딱 생각하면 더 좋은 스윙 할 수 있을 거야. 스윙이 빠른 스윙이야. 좀 여유를 가져. 그래. 딱 그렇게 쳐.
어, 나이스.
조금만 여유만 네가 가지면 네 스윙은 네가 이길 수 있으니까. 아, 저 힘이 약한데.
내가 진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진짜 요즘에 고등학교의 최고의 기술은 힘이야. 나 힘이 없으니까는 중학교 때 알패스로 친 애들 잘 치는 애들 컨택 좋고 하는 애들 들어와도 백사십 넘어가고 빠른 볼 변화구 던지면은 다 밀리고 컨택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좀, 좀 작은 애들한테 잔소리 엄청 많이 하는 편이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냐.
그렇지.
작으면은 뭔가 다른 사람 눈에 띄게끔 해야 뭔가 어필이 되는데 좀 계속 하다 보면 적어도 어떻게 보면 좀 질리겠지. <laughs> 근데 이제 한 삼 년 하면 좀 해탈함?
질리게 이야기하는 스타일이다.
아, 감독님이요?
계속 이야기한다, 이거.
이제 듣고 있지, 지금.
<laughs>
너, 너 삼 학년이야? 좀 웨이트 많이 해야 되겠다. 너 진짜 힘이 너무 없다. 삼 학년인데 일, 이 학년 때 웨이트 많이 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스윙이, 딱 보면 우리가 보면 알잖아. 이게 니, 니도, 니도 느끼지 않나? 친구들하고 스윙 스피드가 얼마 차이 나는지. 다른 기술 필요 없어. 너는 이제 손목 운동하고 이런 거 엄청 해야 돼. 내가 힘이 없으면 손목이라도 강해야지. 손목 힘만 있어도 홈런 칠 수 있거든. 그래서 지금 엔씨의 아섭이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손목 운동만 하고 있어. 그 이기려고. 해야지. 그럼 지금 기술이 중요한 게 힘, 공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안 돼. 저기 백사십, 백오십 되면 뒤로 밀려버린다니까.
삼, 삼 학년이네.
상황. 음.
급해, 급해. 야, 급한데 벌써 다 나가 있어. 이거 어떻게 치냐. 이렇게 좀 뒤에 있어야 다리가 딱 있어서 하체 쓸 힘을 다 남겨놔야지. 다 나가서 한 방에 치려고 하잖아. 다리 들어도 야, 쫙 뒤에 있어야 돼. 그래. 딱 뒤에 힘이 갖춰줘야지 네가 힘을 실을 수 있다는 거야.
바로 나아지는데?
더 모아야, 더 모아, 더 모아야 돼. 더 모아야 돼. 지금도 몸이 가버리면 네가 안 그래도 힘도 없는데 여기서 힘 다 나와버리잖아. 하체에 딱 고아 있다가 한 방에 탁 가야 돼. 그렇지. 딱 그런 식으로. 어차피 홈런 안 칠 거잖아. 그러면 내가 피처 머리 맞춘다 생각하고 그쪽 방향으로 그냥 힘을 쏟는 거야. 그래서 사, 살살 치는 건 아니야. 그렇지. 감독님이 얼마나 좋아하겠노. 제일 좋은 타구가 이가.
중학교 때 야구 잘해가지고 어렵게 스카우트 했어.
그래.
얘 일 학년 때 시합을 뛰네. 일, 이 학년 때 계속 하다가 삼 학년 때 이제 다른 애들 안 터졌는데 얘만 터졌어. 얘는 그래도 지금 사 할 좀 넘게 치고 있고. 해야 될 때 안 하고 안 해야 될 때 하는 그런 느낌?
<laughs> 좋아. 그거야.
빛이랑 할 때 사안타씩 치고.
딱 모으고, 니는 딱, 모, 니는 딱 모으고, 저기 딱 센터로 친다 생각하는.
<laughs> 앞으로 힘 붙고 하면은 괜찮을 거야. 어, 괜찮?
힘 붙으면 이제, 힘 붙을 때까지 이제 포인트를 만드냐. 그렇지. 바깥쪽은 놓치면 안 돼. 그렇지. 아, 그렇게 치면 계속 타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
현실을 좀 빨리 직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차이야. 아니, 그게 차이야.
감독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말 안 듣는다. 요즘 애들은.
자기가 이제 딱 그거를 해야 되는 야구 스타일이 있잖아. 네. 근데 이제 중원에도 요즘 애들은 프로 가려면 무조건 장타를 쳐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 자기 스타일대로 이렇게 <laughs> 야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그게 조금 그게 있지. 불만이 있지 나는.
그래서 지금 최강야구가 좋은 게 우리 대학생 애들이 정타 치고 안타 치고 열심히 뛰고 하는 게 보여지니까 프로 가잖아. 그렇게 보여줘야 돼. 정타를 해야지. 뭐 풀스윙 해갖고 안 넘어가면 무슨 의미가 있는데.
네, 이제 일 학년인데 유십오, 예.
어, 지금, 아니, 지금 딱 보니까 다, 당기는 게, 보, 보는 게 틀리네.
응.
어디 나왔는데, 정타.
얘는 동중, 마산 동중.
왕동.
응.
야야야, 뭐 대회 하나. 뭐, 볼 품을 나갈 기가. 비싸면 치라. 뭐, 청룡이 결승하는 줄 알았다, 지금 나 지금. 배팅볼 던지는데 뭐 자꾸 치야지, 뭐. 치는 연습해야지. 비싸면 딱 치는 연습해야지. 맨날 스트라이크면 어떻게 쳐. 아, 근데 일 학년 치고는 잘 놀리네. 힘이, 삼 학년들보다 힘이 더 좋은 거는. 근데 감독이, 이게 감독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시합 뛰는 이유가 딱 봐도 좋은데 어떻게 안 뛸 수가 있어.
능력이.
이게 몸쪽 올 때는 풀스윙을 하는데 바깥쪽이니까 그래서 나와버리잖아. 그러니까 힘이 없잖아, 밀어치는 게.
능력이.
그것도 풀스윙 해야지, 바깥쪽도. 포인트에서, 뒤에서. 그래, 그렇게 해야지 늦어도 밀려서 이게 안타가 된다니까. 나와버리면 힘이 없어, 잡혀. 끝까지 돌려야 돼.
얘는 이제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어. 쉬다가 삼 개월 쉬다가 이제 복귀했어. 스피드가 좀 많이 떨어지지.
그래도 좋다. 일 학년 치고.
야, 이제 시합 뛰는 사람 있나? 내 맞지?
여기 삼월 넘게 치잖아. 이랑, 아니, 첫, 첫 게임에 김이랑 하는데, 감독이 첫 게임이니까 긴장 엄청 되잖아.
이게 돈 틀려.
엄청 돼가지고 삼루 베이스, 베이스박스에서 우들우들 떨고 있는데 얘가 말로 못 쳐가지고 있어.
아, 일 학년인데.
아, <laughs> 그것도 변화구, 그냥 김해 감독이 놀랬다잖아. 변화구 던졌는데 일 학년이니까 당연히 안 칠 거라 생각했는데 그걸 치고 넘긴 거지.
지금 다시 도, 주저 돌리푸네.
응, 응.
진짜 많이 스윙 좋아진 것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 진짜 스윙이 미스가 너무나 많은 스윙이었는데 스윙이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한국 가서도 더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제 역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물론 자기네들 연습을 많이 했지만 정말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지금으로부터 십일 개월 전, 네, 유월 십구일이네.
날짜 나왔잖아.
네, 처음 이제 왔을 때 스윙인데 완전히 도끼 찍어버리죠.
저기 지금.
뭐야 이거? 여기서 보면은 스윙이 여기서 완전히 이렇게 내려가는 스윙.
어.
이게 이제 바뀐 스윙. 디딜 때 이 코일링이 지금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다음에 나오는 앵글이 여기서부터 옆으로 옆면으로 나와요. 네, 처음 왔을 때 스윙 보면은 여기 때 보면은 스윙이 일로 내려와, 일로. 손이 일로 나왔거든요.
골프인데, 이거?
앞으로 나오는 게 방망이가 밑에 있잖아요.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좀 바뀐 스윙. Before after를 비교해보면 스윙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형같이 멀리 쳐야 되는 사람들은 각도가 여기서 높아져야 돼. 그리고 형도 칠 때 처음부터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고 나와서 이렇게 오는 거야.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보이는데 빠르게 보면은 이렇게 치는 거지.
네.
안 그래?
맞아.
어.
풀스윙 한번 해주세요.
풀스윙? 이거 너무 가벼운데 형한테? 너무 가벼운데 이런 거? 이거 가벼워.
박종현 선수도 어퍼가 아닌 거예요.
그거는 좀 있죠. 예. 박종현 선수는 조금 처음부터 떨어져 나오는 게 있어.
그래도 이렇게 그냥 찍어치는 게 훨씬 더 멀리 가요.
그 야구 공은 투수가 던진 공은 무조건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거든? 그러면은 스윙을 만약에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공은 떨어지는데 스윙은 이렇게 하는 거야. 공이 떨어지는 거 맞춰서 스윙은 어느 정도 떨어져. 잘 봐. 연습은 이렇게 해. 프로야구 선수들도. 근데 막상 치는 거를 딱 보지? 다 이렇게 돼. 공이 떨어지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거야. 근데 이거를 억지로 처음부터 이렇게 스윙을 하게 버릇하면은 점점 더 떨어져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프로야구 선수도 스윙할 때 이렇게 해요.
아, 참 밀어치기랑 당겨치기 있잖아요. 할 때 그거를 처음부터 마음을 먹고 치나요?
네.
아니면은 공에 따라서 밀어치고 당겨치기?
공에 따라 쳐야죠.
근데 그게 왜 잘하고 못하는 게 있는데 그건 훈련량 차이예요? 아니면 원래부터 차이가 있는
아니요, 자기 능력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질문이 정확해요. 그 밀어치기, 당겨치기는요, 몸쪽은 여기서 맞아요. 그러면은 다 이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당겨치는 거 하시 보이고요. 바깥쪽, 가운데 바깥쪽이 여기, 예를 들어 이렇게 맞다. 여기서 이렇게 주면은 일로 갈 뿐이에요. 그거를 뭐 억지로 이렇게 밀어친다 뭐 그러진 않고요. 저희는 돌리는 대로 맞았을 때 몸쪽을 쳐가지고 이렇게 맞으면 일로 가고, 바깥쪽에서 이렇게 맞으면 일로 가고.
근데 왜 저 상, 저 때는 뭐 밀어쳤어야 되는데 당겼다 막 그런 얘기 하는데
아, 근데 그거는 뭐 생각의 차이인데, 어, 팀 배팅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결과론으로. 네.
주자 이 루 상황에 뭐 삼 루를 진루타를 시킨다. 사실 우리나라 야구는 일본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렇게 조금 그런 영향이 있고요. 옛날 로이스터 감독이 롯데 왔을 때 했던 거는 오히려 이렇게 일부러 보내는 거는 용납을 안 했어요. 그 확률보다 안타 쳐서 점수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감독 성향이라 그런 거를 좀 따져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좀 바뀌는 게 좋은 것 같아요.